한 일본인이 조선의 독립을 위해 자기 나라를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선을 짓밟은 일본은 반드시 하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 말을 백 년 전에 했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는 천팔백육십일 년 에도시대 말기 일본에서 태어났습니다. 도쿄대 전신인 대학을 수석 졸업했고 유학까지 다녀온 엘리트였죠. 하지만 그가 받은 기독교 신앙은 그를 국가보다 양심을 따르는 사람으로 바꿔놓습니다. 국가에 충성하는 신사참배를 거부했고 직장을 잃고 배척당하고 혼자서 무교회주의라는 새로운 길을 엽니다. 그는 일본 제국주의를 공개 비판했습니다. 일본은 조선을 도와야 할 이웃이지 침략자가 되어선 안 된다. 이 말은 그의 조국에 칼을 겨눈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 년 조선에서 일어난 신앙대부흥운동, 삼일운동의 정신적 뿌리, 그 모든 것에 영향을 준 인물. 그는 조선의 독립운동가들에게 신앙과 철학적 토대를 제공했습니다. 김교신, 이승만, 안창호, 함석헌, 유영모 등 수많은 조선의 지성인들이 그의 사상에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는 끝내 일본 정부에 의해 고립됐고 병약해진 몸으로 말년에 이릅니다. 그러나 마지막까지 조선을 향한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삼십 년 그는 세상을 떠났지만 그가 남긴 조선 독립을 향한 예언은 광복 십오 년 전 이미 조선의 미래를 꿰뚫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선각자 우찌무라 간조입니다.